언젠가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다. 세상은 유채색일까, 무채색일까? 언젠가는 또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다. 나는 무슨 색일까? 저마다 있는 색을 우리는 검은색으로 덮는다. 원래 그랬던 것처럼. 나는 그날 내 색을 잃어버렸다. 살다 보면 때때로 믿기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곤 한다. 지금처럼. 저기요. 뭐지? 아무도 없는 건가? 이민주.
어느 날 갑자기 눈을 떠보니 내 머릿속이 텅 비어버렸다.
아, 배고프다. 사실 기억상실증은 많은 사람들이 흔히들 겪는 일입니다. 흔히 겪는 일은 개뿔. 음, 그림, 그림, 미술관, 전시회? 데이트? 뭐 설마 뭐 실연의 아픔? 음, 아니겠지. 뭐 막장 드라마도 아니고. 아니면 좀 더 큰일에 연루된 거 아니야?
헉! 범죄 같은 거? 아니면 뭐 외계 실험?
유리? 여보세요?
야, 너 왜 어제부터 전화를 안 받냐?
혹시 우리 친한가?
그러니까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난다? 진짜 아무것도? 너 장난치는 거 아니지?
아무튼 정리해보면 우리는 미술 전공 동기고 너는 지금 조교다?
회화과.
회화과? 회화과. 좀 더 자세히 얘기해주라. 그래도 네가 좀 내 주변 사람들을 아니까.
아! 이준혁.
이준혁?
헤어진 사이에 이런 자리 굉장히 불편해.
아, <laughs>
그래서 왜? 왜 보자고 한 건데? 너 아직도 나한테 미련 못 버렸냐?
최근에 나 이상한 거 없었어?
이상한 거 없었는데?
그럼 이거 뭔지 알아?
이거? 이거 이준석 교수님 전시회잖아. 야, 근데 교수님도 그림 스타일이 갑자기 확 바뀌셨던데.
이준석 교수님.
야, 너 이거 같이 보러 가자고 지금 이런 식으로. 내가 늘 말하지만 연애는 코스 요리고 이별은 그냥 후식이야. 너 이제 다른 남자랑.
고마워 준혁아. 내가 생각해보니까 선약이 있어가지고 먼저 갈게.
찢어버릴 거야, 씨. 너 뭔 소리야 갑자기? 아, 너 괜히 회피하는 거지? 너도 생각해보니까 딱히 나를 괴롭힐 이유가 없었던 거잖아. 그럼 뭔데? 왜 자꾸 날 괴롭히는 건데?
나는 생각했다.
뭐, 뭘 전달하라고? 뭐 오랜만?
제발 그가 말을 걸지 않기를.
그래, 해줄게. 말해주면 될 거 아니야.
무사히 넘어갈 수 있기를.
오랜만이다.
네.
궁금하면 직접 물어보든가요.
뭐야? 누가 있다는 거지?